다음은 한국혈관관리협회 발전을 위해서 물심양면으로 큰 도움을 아끼지 않으신 주식회사 저먼유로의 문병인 회장님 축사가 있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바쁘신 와중에도 귀한 시간을 내어 한국혈관관리협회 모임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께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저는 그동안 권혁한 박사님과 함께 뜻을 모아 한국혈관관리협회의 발전을 위하여 열심히 협력해왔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을 내어 참석해 주신 내 귀빈 여러분과 한국혈관관리협회 임원분들을 모시고 제일 회 학술대회를 갖게 되어 매우 영광입니다. 진행에 있어 다소 미흡한 부분이 있더라도 한국혈관관리협회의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 한마음 한뜻으로 격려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